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서남 되시겠습니다. 자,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서남 오늘 장중에 시세를 좀 많이 줬었죠. 한번 보실까요? 장중에 무려 18%까지 올라갔었단 말이죠. 어제도 시세를 주고 오늘도 시세를 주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계속해서 잘 소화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 지지 라인들 제가 지금 며칠 전부터, 아니 몇 달 전부터 다 그어 놓은 겁니다. 자, 기가 막히게 잘 지지를 해주고 지금 매물대 소화해주면서 위아래 지금 박스권을 만들어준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 서남이 왜 오르는 것이냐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다름 아닌 정치 테마주의 움직임에 같이 편승해 있다 이겁니다. 이런 말씀 들으시면 궁금해하실 거예요. 야, 그게 무슨 말이야? 정치 테마주라니, 서남은 초전도체 아니야? 라고 하실 텐데, 자, 초전도체로 기본적으로 테마주는요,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 같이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연결고리가 조금 있다 싶으면 같이 관련성으로 해서 올라가기 마련인데요. 자, 그게 말이나 돼? 라고 하는데 그게 바로 우리 K주식시장의 테마주 시장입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오르지 않았습니까? 그죠? 지금 거의 3연상 가까운 자리에서 위쪽에서 또 오늘 또 올라줬는데요. 이거와 비슷하게 전혀 상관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에코라는 이름 하나 붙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지금 우리 에코아이 어마어마한 시세 주고 있지 않습니까? 또 이런 에코아이와 함께 또 어떤 거? 에코볼트도 이런 상한가까지 갔던 이런 어마어마한 시세 줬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름만 비슷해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시세 변동성 줄 수 있다. 그런데 우리 서남 같은 경우도, 그럼 뭔가 엮였겠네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잖아요. 자, 뭐랑 엮였을까? 다름 아닌 덕성과 엮였습니다. 덕성. 이거 보니까 좀 재밌으시죠? 자, 덕성이 지금 초전도체 거의 발견된 것처럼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그 이유는 덕성은 원래 윤석열 테마주로 묶였었습니다. 지금 덕성 우도 같이 보시면 계속해서 2연상 가까이 가고 있죠. 윤석열 대통령 대선 때 어마어마하게 한번 상승해줬던 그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덕성우인데, 자, 덕성우가 기본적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엮여 있다. 자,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은 서울대학교 법학과 동문이지 않습니까? 같은 학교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동훈 관련주들이 올라갈 때 윤석열 관련주들도 다시 한번 시세를 줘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덕성이 올라가다 보니 자연스럽게 최근에 이슈에 됐던 덕성과 서남은 거의 한 세트로 또 묶여 있거든요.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는 초전도체로 인해서. 그래서 자연스럽게 덕성이 올라가니 또 서남이 따라 올라가게 되는 그런 이중적인 연결고리로 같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죠? 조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한동훈 장관이 관련주들이 올라간다. 자, 근데 한동훈 장관이랑 윤석열 대통령이 또 같은 대학교 동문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인 덕성이 올라가는데, 덕성이 올라가고 보니 초전도체로 서남도 같이 엮여서 올라가지 않았느냐 해가지고 오른다는 얘기죠. 이런 식의 자연스럽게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참 정말 알다가도 모르고 정말 이성적으로는 이해하기 힘들지만 그게 바로 현재 움직이고 있는 우리나라 K 주식의 현 주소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또 잘 이용한다면 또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 우린 돈만 벌면 되거든요. 돈만. 세력도 그런 걸 알고 있어요. 이유는 갖다 붙이기 마련입니다. 그죠? 이러한 이상급등 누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죠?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세력 테마주의 영역은 머리로서 이해하는 영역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움직임, 흐름, 수급들을 보면서 철저하게 기준에 맞춰가지고 추세 타면서 지지 저항 왔을 때는 매수하고 지지 왔을 땐 매수하고 그리고 저항 닿다 싶으면 매도하고, 자, 그러한 행위들이 계속 반복해 나가면서 수익 쌓아나가면 된다는 거거든요. 차트적으로도 보시면 이런 바닥권, 제가 만들어드린 요 3,700원 바닥권 너무나 잘 지켜주고 있죠. 자, 이러한 구간이 어떤 구간이다? 세력의 구간이다. 세력의 구간으로 1년선 밑으로 쭉 깔고 있으면서 위에 박스권으로 지금 물량 매집해준다 이거죠. 그죠? 그럼 초전도체 관련주가 모두 싹 다 오른 것이냐? 그게 아니니까 더 유심하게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물론 움직이고 있어요. 움직이곤 있지만 오늘 같은 경우도 별로 큰 움직임 보여주지 않았단 말이죠. 그런데 유독 서남이 잘 움직이고 있다? 이러한 어마무시한 광기를 다시 한번 만들어낼 수 있는 테마, 바로 정치 테마인데요. 어떻게든 또 연결고리 만들어가지고 엮을 가능성 굉장히 크다는 거죠. 직접적으로 서남이 올라가는 것도 올라가는 거지만 이렇게 덕성 테마 같이 묶어가지고 2, 3동주로 치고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그 추가 상승력이 전이되는 순간 다시 한번 미친 폭발 나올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바닥권 잘 지지해주고 있고 지금 중간 라인까지 다시 한번 잡아줬어요. 그죠? 요 라인부터 이제 다시 한번 요 거대한 매물 어떻게 잡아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수급 분석과 함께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분석 보시면요, 너무나 재밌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래 이런 거 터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재밌는 거는 기타 법인 쪽에서 지금 계속해서 사 모으고 있다는 거. 우리가 이런 점들을 유심히 봐야 돼요. 얼마 전에 한번 팔아 제낀 다음에 다시 한번 사 모으고 있다. 그리고 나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그 말은즉슨 더 위쪽에서 팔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개인 외국인 창구 거의 움직이지 않고 기관 쪽 이용해서 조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즉 굉장히 수상적인 움직임 보여주고 있으니까 우리가 앞으로 계속 지켜볼 텐데요. 기본적으로 덕성 자체가 추가적인 수급 계속 붙고 있기 때문에 자, 서남도 앞으로 쭉 올라갈 수 있는 일 모멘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무작정 추격 매수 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제가 이런 지지라인들 전부 다 그어드렸잖아요. 그죠? 이런 데서 사고 위에 팔고 사고 팔고. 자, 우리가 4848 조금만 해도 그 충분한 변동성을 보여주는 게 우리 서남이니까 충분히 눌렸을 때 사자 이 말입니다. 그죠? 왜냐? 너무 따라 들어갔다가는 이렇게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고가권 18% 찍고 저가 1%란 말이죠. 마이너스 20% 또다시 마이너스 20% 두 번 맞으면 마이너스 40% 계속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눌렸을 때 대응 잘 하셔야겠는데요. 자, 그런 눌림목 타이밍들, 매수가, 그리고 이번 테마로 인해서 정치 테마 엮어가지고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